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구일 목장 성경공부로 하박국 일 장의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를 공부합니다. 십일 절까지 나온 내용이 그 하박국 선지자하고 하나님의 첫 번째 질문과 대답이 나왔었죠. 그리고 이제 십이 절부터 이십이 장 이십 절까지는 두 번째 질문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이 나오는 부분인데, 오늘 다루는 부분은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로 두 번째 질문에 해당하는 대목입니다. 근데 이 질문을 자세히 보시면, 아, 이 하나님의 대답에 대해서 하박국이, 아, 그 하나님의 질문에 대해서 자기는 동의를 못하겠다라는 그런 투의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러셨죠. 아, 세상의 정의가 사라지고 사람들이 악에 지금 고통당한다라는 그런 유의, 어, 상황에 대해서 질문을 했죠. 이 상황을 어떻게 좀 해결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라는 게 하박국의 전반적인 요청이었다면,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러시죠. 그거를 바로잡겠다고 하시지 않고 그 유다 백성들, 특별히 그 윗, 윗, 그 사람들의 불의를 처벌하기 위해서 이 바빌로니아를 데리고 와서, 어, 처벌하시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어, 온 유다 백성이 고통을 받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하박국이 동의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어, 그 부정과 부패를 다루기 위해서 더 악한 바빌로니아를 사용하시느냐 하는 거기에 대해서 하박국이 지금 동의가 되지 않는 거죠. 그런, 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두 번째 질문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는 수 있는 건 이런 거죠. 어, 하나님이 바빌로니아를 사용하셔서 유다를 벌하신다라는 것을 바빌로니아 사람들이 알까요?
모르죠. 그러니까 이 바빌로니아 사람들은 지금 자기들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들은 자기들의 어떤 정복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주변에 있는 나라를 정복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지만 실제로 그러한 마음을 이용하셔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지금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죠. 우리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하나님께 이렇게 저렇게 쓰임 받고 있다라는 걸 모르고 지나갑니다. 그죠? 그러고 난 다음에 알게 되더라도 시간이 많이 지난 다음에 어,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용하셨네라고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우리가 알게 모르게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머릿속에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 좋고요. 그렇게 된다면 우리의 삶이, 우리의 태도가 좀 더 겸손해지고 좀 더 주변 상황을 하나님의 눈으로 보려고 애를 쓰고 그리고 좀 더 신중해지겠죠. 그죠? 그런 면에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여지가 있다라는 걸 한번 아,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 십이 절부터 보시면 제가 그 교안에 보니까 십이 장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것은 오타입니다. 그죠? 십이 절로 바꿔주시면 좋고요. 십이 절에서 하박국이 처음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주님께서는 옛날부터 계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계신 분이라는 걸 하박국이 지금 인정하고 있, 있다라는 거고요. 또 이 말의 뒷면에는 어떤 의미가 있냐니까 하나님께서는 예전부터 지금까지 일하고 계시다라는 걸 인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 전제하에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되고요. 그러면서 그 십이 절 뒷부분에 보면은 그를 일으키셨습니다. 그를 채찍으로 삼으셨습니다. 라는 말이 있죠. 이때 그는 바빌로니아 사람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바빌로니아 사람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시고 하나님께서 바빌로니아 사람을 채찍으로 삼으셔서 유다를 벌하신다라는 걸 지금 인정하고 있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본, 아, 하박국이 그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는 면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이의가 없습니다. 근데 그 사실은 사실이고 그것이 동의가 안 되는 건 또 다른 느낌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십삼 절을 보시면 거기에 뒤에 가서 이렇게 배신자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죠? 이게 갑자기 이렇게 읽다 보시면 어찌하여 배신자들을 보고만 계십니까? 라고 그렇게 되어 있는데, 어, 요때는 저는 개역 성경의 번역이 살짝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개역 성경에서는 거짓된 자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 배신자라는 말의 본 의미가 뭐냐 하면 남을 속이고 배반하는 죄를 짓는 사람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배신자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 요때의 이 의미는 뭐냐 하니까, 아, 잘 보시면 악한 민족이 착한 백성을 삼키어도 조용히만 계십니까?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마지막에. 그러니까 비교하고 있는 겁니다. 유다 백성이 바빌로니아 사람보다는 그래도 좀 착한 백성 아닙니까? 그죠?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유다가 아무리 잘못을 했지만 <coughs> 그 사람들을 벌하려고 그보다 더 악한 백성, 남을 속이고 배반하는 그런 악한 사람을 데리고 와서 유다를 배, <clears throat> 벌하신다라는 것에는 동의하기 힘듭니다라는 말을 지금 십삼 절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 배신자라는 것, 그리고 함께 있는 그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조금 쉽고요. 그 다음에 십사 절에도 보시면 바다의 고기 뭐 이런 말씀이 있고 뒤에 바다 피조물 이런 말씀이 나오죠. 요때 그냥 바다의 고기는 물고기라는 걸 아실 테고, 그 다음에 바다 피조물은 어떤 거냐 하니까 바닥을 기어다니는 생물입니다. 뭐 게나 이런 걸 말씀하는 거죠. 근데 이 아, 바닥을 기어다니는 생물은 뭔가 이렇게 중요한 존재가 아니라, 아니라 멸시당하는 존재 이런 걸 말하잖아요. 근데 유다 백성을 그렇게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다 백성을 바다에 사는 물고기나 기어다니는 그런 생물처럼 하잘것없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버리셨습니다라고 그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다 백성 이퀄 하찮은 존재 이렇게 돼 있는데 왜 그러냐? 그렇게 왜 그런가 하면 다스리는 자가 없는 이런 말이 있죠. 십사 절에.
그러니까 유다가 지금 이렇게 된 거는 올바른 리더가 없어서 헤매는 백성이 지금 유다 백성이다. 그리고 그렇게 올바른 리더가 없어서 천대받고 있는 민, 백성들이 유다 백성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아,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을 다스리는 자가 없는 하찮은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거꾸로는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유다 백성이 이렇게 천대받는 사람들이 된 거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거 아닙니까? 라는 그 이야기를 지금 아, 하박국이 넌지시 간접적으로 지금 하나님께 이 비난의 화살을 돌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게 이제 십사 절이고요. 십오 절에서는 뭐 악한 대적 이런 말씀이 나오죠. 이게 이제, 아, 여기서도 이거는 바빌로니아 사람입니다. 그죠? <clears throat> 근데 뒤, 뒤에 가 보시면 낚시가 나오고, 어, 그물로 백성을 사로잡아 올리고 쟁이로 끌어모으고 하는 그런 말이 나오는데, 이때의 전반적인 건 뭐냐 하니까 비유입니다. 아, 이 유다 바빌로니아 사람들이 유다 백성을 낚시해, 낚시에 걸린 물고기나 투망에 걸린 물고기처럼 그렇게 취급한다라는, 완전히 무시하고 억압한다라는 것을 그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낚시에 걸린 물고기, 또 이, 이 뭡니까? 투망에 걸린 그러한 바다 생물들은 항거하지 못하는 무기력한 존재가 되어버린 거죠. 여러분, 낚시에 딱 걸리면 물고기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냥 아무리 발버둥 쳐봤자 걸린 데서는 벗어나지 못하죠. 그런 것처럼 유다 백성은 지금 이 적들의 공격에 대해서 아무런 항거도 하지 못하는 무기력한 존재가 되어 있다라는 것을 지금 십오 절이 그렇게 비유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좋아서 날뛴다고 되어 있죠. 이거는 아, 바빌로니아 사람들이 이 유다 백성들을 치고 사로잡아가고 하는 그 과정에서 좋아서 날뛰는 그거를 지금 표현하고 있는데, 다른 말로 하면 그 적들은 좋아서 날뛰는데 유다 백성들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런 무기력한 존재가 되어버린 그 상황이 여기서 지금 전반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아, 근데 이 쟁이라는 말이 여러분들은 들어보셨는지 모르지만 저는 어, 이 성경 이거 읽으면서 처음 듣습니다. 사실은 이게 아, 투망이라는, 우리가 쉽게 말하는 투망이라는 그 그물인데요. 그 투망이 약간 그 일본 말이랍니다. 그래서 이 쟁이라는 거는 우리나라 고유 한국말입니다. 그래서 그 밑에 제가 그 그림 이렇게 또 보여드렸죠. 저게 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뿔 모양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별이들이 있고, 그 다음에 제일 아래쪽에는 추가 있어서 촥 이걸 던지면 쑥 가라앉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그물이 딱 닿으면은 쫙 잡아당기면 싹 좁아져 가지고 그물 안에 있는 물고기가 싹 건져 올려서 잡아지는 그, 어, 그물의 일종을 지금 이 쟁이라는 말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육 절은요, 아, 그, 읽다 보시면 여러분 좀, 어, 머지르실 텐데, 어, 그물에다가 고사를 지내고 쟁이에다가 향을 살라 바친다, 뭐 이런 말이 있죠. 이거는, 아, 십일 절하고 같이 연결시켜서 해석하시면 참 좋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십일 절에서 아, 바빌로니아 사람들은 힘, 자기들의 군사력을 신처럼 그렇게 숭배했다라는 그런 말을 하고 있었죠. 십일 절에서. 여기서 십육 절에서는 이 그물이 군사력에 비유되고 있는 겁니다. 이 그물 때문에 물고기를 잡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물, 그물은 군사, <laughs> 군사력이고 <clears throat> 물고기는 바빌로니아 사람들이 치고자 하는 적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의 군사력으로 이 상대가 되는 적들을 사로잡고 전쟁에서 이겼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 바빌로니아 사람들에게는 군사력이 신이라는 그 의미와 연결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신에게 제사 드리듯이 그물에다가 고사를 지내고 쟁이에다가 향을 살라 바친다라는 말이 이해가 되는 거죠. 막강한 군사력에 대한, 아, 그 신처럼 보시는 그런 이 바빌로니아 사람들의 상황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십칠 절은 보시면 <clears throat> 질문이 이렇게 끝나죠. 어, 그가 그물을 떨고 나서 곧이어 무자비하게 뭇 백성을 죽이는데 그가 이렇게 해도 되는 것입니까? 라고 하는데, 이때 그, 그는 바빌로니아 사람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바빌로니아 사람들이 유다 백성들을 그물에다가 물고기를 잡는 것처럼 그렇게 이제 잡고 그물을 떨듯이 이 유다 백성들을 참혹하게 대하는데, 그렇게 해도 되는 겁니까? 라고 묻고 있지만 실제로 이, 이게 그렇게 해도 되는 겁니까? 라는 질문은 이미 이렇게 되어버리고 있는데 하나님 이걸 왜 그대로 놔보고만 계십니까? 그죠? 무자비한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상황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정의는 이런 것입니까? 라는 그런 질문을 지금 사, 이 하박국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이제 십칠 절의 그 일이고, 마-, 말씀이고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십칠 절하고 이렇게 연관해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십이 절부터 십칠 절에서 하박국이 던지는 그 질문은 아, 오늘날로 치면 이런 겁니다. 세상에 너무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나고, 그죠? 악한 일이 일어나는데 그때 하나님 어디에 계십니까? 라는 질문을 하는 수가 많죠. 특별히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런 질문을 하면서 하나님을 비난하죠. 도대체 하나님이 계시면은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는가? 그러면서 이제, 아, 또 하나 이제 질문은 어떻게 하나님이, 아, 세상을 다스려 가신다. 어? 이, 이 악한 존재도 사용하셔서 그렇게 일하고 계신다라고 그렇게 지금 말씀하시는데 이 과정에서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죽어나가고 하는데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나요? 라는 그런 질문이 나오는 거죠. 사실 우리가 많이 종종 던지는 질문입니다. 그죠? 근데 이런 질문을 우리가 던질 때 하나 좀 생각해 볼 것은, 그러니까 마음속에 새겨야 될 것은 이런 겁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다스려 가시는 주권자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두는 신뢰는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섭리 가운데 모든 일들을 다스려 가시고 마침내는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실 것이라는 그것을 우리가 믿고 인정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게 없으면 우리가, 어, 세상을 자꾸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질문을 던질 수 있지만, 그렇지만 그 반면에 하나님께, 하나님께서는 마침내 세상을 하나님의 의로 이끌어 가실 것이라는 것을 믿습니다라는 그런 고백이 우리한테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아, 이 하박국 뒷부분 두 번째 그 질문에 대해서 좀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오늘 가져보았습니다. 네, 잘 살펴보시고 잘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